오늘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도의 자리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새로워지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기도가 행사가 되면 안 됩니다. 기도가 특별한 일이 되면 안 됩니다. 특별 새벽 예배라는 거 제가 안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보통 교회들이 특별 새벽 예배 자주 합니다. 그런데 이 특별 새벽 예배 하는 게 저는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특별 새벽 예배 없는 거예요. 그냥 새벽 예배예요. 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 특별한 일이 아니라 우리 늘 해야 하는 일이에요. 이제 오늘 이번처럼 이렇게 힘써서 다 같이 모일 때가 한 번씩 있는 거죠. 아, 그때는 진짜 우리 어, 애써보자, 힘써보자. 우리가 두 주 동안 모일 텐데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던 분들이 기도를 배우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도 많은 분들이 어, 예배 드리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예배 드립니다라고 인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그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에 대해서 묵상할 때에 오늘 우리가 읽은 다윗과 골리앗의 어, 사건을 빼놓고서는 아무래도 좀 아쉬운 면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건이기도 하고 익숙한 사건이라서 열흘 동안 묵상하는데 조금 어, 다른 것을 더 묵상하면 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이 사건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를 주기에 오늘 같이 말씀 묵상하려고 합니다. 골리앗과의 싸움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 이전까지 다윗은 매우 평범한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에게 있어서도 다윗은 인정받지 못했던 말제 아들에 불과했고 다윗의 형님들 역시도 다윗을 꾸짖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어, 그만큼 다윗이 대단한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골리앗과의 싸움을 통해서 다윗의 진가가 드러나게 됩니다. 지금까지 숨겨져 있었던 다윗이 얼마나 훌륭한, 대단한, 그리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는지 오늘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들어, 비로소 드디어 드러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다윗에게 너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는 단서를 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윗의 일생을 쭉 들여다보면은 진짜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살펴보게 될 텐데 여러 가지 그의 삶에 우여곡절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힘든 시간들을 다윗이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고 어떻게 감당할 수 있었을까? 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힌트를 많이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골리앗과 같은 사람을 만날 때도 있고 전쟁을 치를 때도 있지만 오늘 다윗의 모습을 같이 묵상하면서 우리 빛의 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에 골리앗과 같은 적들을 다 무찌르시고 감당할 수 없어 보이는 싸움도 능히 감당해 낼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귀한 말씀인데 스가랴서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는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느니라. 골리앗을 만났을 때에 사람의 힘으로 싸운 것도 아니고 사람의 능력으로 싸운 것도 아니고 그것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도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용기, 그리고 다윗이 감당할 수 있었던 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빛의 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일 거예요. 여러분 용기 있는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져서 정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그런 하루가 되시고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다윗의 이 골리앗과의 싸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중요한 교훈 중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은, 다윗은 이제 첫째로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참지 못했던 사람이 다윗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게 되면은 다윗에게는 신앙의 자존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신앙의 자존심이 다윗을 용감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먼저 축복할게요. 여러분에게도요 신앙의 자존심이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이 거룩한 자존심이, 신앙의 자존심이 우리를 담대하게 만들고 용감하게 만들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다윗의 분노인 거예요. 사실 다윗이 전쟁의 이 전장에 등장하기 전부터 블레셋과 사울이 이미 한참을 대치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 골리앗이라고 하는 거대한 장수가 블레셋 진영에 나와서 이스라엘 진영을 욕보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어느 누구도 이 골리앗 앞에, 블레셋 앞에 대응할 엄두조차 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배경이 되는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말할 때 마침 블레셋 사람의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여. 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 사람들 욕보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두려웠다는 거예요. 어찌할 줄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이 어찌할 줄 몰라 할 때에 누가 나타났는가? 다윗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그것을 관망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바라만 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앞세우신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이 시간이, 이 순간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역사 앞에 나오는 시간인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바라보고 있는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그래서 다윗이 보여준 다윗의 거룩한 분노인 겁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 앞에서 다윗은 견딜 수 없었던 거예요. 분을 참을 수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욕하는데 아무도 대응하지 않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다윗이 화가 났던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이 대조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이들 앞에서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했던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비록 그의 용모가 어리고 작고 준수하여 블레셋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어린아이 취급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담대하게 거룩한 분노, 신앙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었던 이 다윗의 모습이 대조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묵상하는 주제에 따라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바라보시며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 마음 가운데는 이 신앙의 자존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사람들 앞에서 나는 참을 수 없다고 하는 이 거룩한 자존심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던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다윗을 사용하시기로 작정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무시를 당하게 되면요, 속상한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내 자식이 어디 나가가지고 모욕을 받으면요, 분이 나는 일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일일 거예요. 물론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뭐 내 자녀가 제일이고 내 자녀 막 가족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에 빠지면 빠져 그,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내 자녀만 제일인 것도 아니고 우리가 집단적 이기주의에 빠지는 것도 결코 성경적이지 못한 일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모욕을 당할 때 가만히 있는 것은 바보 같은 일인 거예요.
우리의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을 때 가만히 있는 것도 어리석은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마땅히 맞서야 되고요, 항변해야 되고요, 우리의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분노하여서 골리앗 앞에 달려나가게 된 거예요. 십 계명에서 제삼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욕될 때 너는 참지 말 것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영광 받을 수 있도록 너는 살아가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전 오늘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이 다윗이 보여준 거룩한 분노, 즉 신앙의 자존심에서부터 나오는 담대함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에게 용기가 없었다면 골리앗 앞에서 분노할 수 있었을까? 그러나 다윗은 참을 수 없었기에 분노했고 용감하게 다윗과 맞서 싸운 거잖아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용감해야지만 분노할 수 있는가? 아니에요. 때로는 거룩한 분노가 우리를 담대하고 용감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하는 거예요. 내가 용맹스럽기 때문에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힘이 있기 때문에 용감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룩함이 있다면, 내 안에 거룩한 분노가 있다면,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특심하다면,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내 안에 있는 신앙의 자존심에서부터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거룩한 용기, 용맹스러움, 담대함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수없이 많은 인물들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찬 들은 사람은 다윗밖에 없습니다. 아, 저는 이 사실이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얼마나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까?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신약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다 등장하게 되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찬 들었던 사람이 다윗밖에 없더라고요. 정말 하나님은 다윗이 기뻤던 거예요. 다윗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좋았던 거예요. 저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다윗에게는 신앙의 자존심이 있었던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 신앙의 자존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아침에 잠 좀 못 자면 어때요?
잘 나오셨어요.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신앙의 자존심을 지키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자존심은 우리를 담대하게 만들 것이고, 그 신앙의 자존심은 우리를 용맹스럽게 만들어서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가게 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그 신앙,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더 힘이 있고 담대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오늘 다윗은 칼과 단창으로 골리앗 앞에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당당, 담대하게 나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칼과 창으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자신이 들고 있었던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을 무찔렀다는 거예요. 이 점이 매우 중요하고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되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길인 거예요. 이 뒤에 보면은 결론이 나오게 돼요. 먼저 우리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는 장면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이에요. 시작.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다윗이 이 골리앗 앞에 나아가서 이 골리앗을 무찌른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물맷돌이었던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는 다윗이 골리앗 앞에 달려나가면서 손을 주머니에 넣어서 돌을 꺼내들고 그리고 그것을 재빠르게 물매에 싸가지고 골리앗에게 던졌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골리앗은 이 물매에 맞아서 쓰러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일이, 상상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 장대한 골리앗이 소년 다윗 앞에 쓰러졌다는 겁니다. 그것도 칼과 단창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그 보잘것없어 보이는 물매로 말미암아 블레셋의 장수, 거대한 장수 골리앗이 쓰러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실 다윗은 이 전쟁에 나가기 앞서서 사울 왕이 준 투구, 또 칼, 갑옷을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자기에게 맞지 않았기 때문에 거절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윗은 어, 내가 늘 사용했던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과 맞서 싸우겠다고 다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내로 가서 물맷돌 다섯 개를 주웠다고 말해요. 우리 사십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십 절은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 나아가니라. 성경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물매를 다섯 개 정도를 집은 거예요. 왜 다섯 개일까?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뭐 그게 이렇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를 잡지 않았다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어쨌거나 다윗은 그냥 늘 하듯이 물매, 물 매끄러운 돌, 물매로 사용하기에 좋은 돌 다섯 개를 주, 주어서 자기의 주머니에 넣고 골리앗 앞에 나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장면을 바라보던 블레셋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골리앗도 다윗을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조금도 고민하지 않고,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를 비웃는다 하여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늘 하던 대로 시내에 가서 물맷돌을 주어서 주머니에 담고 골리앗 앞으로 나가 싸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다윗은 요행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준 칼과 투구가 있으면 내가 좀 더 안전할 수 있겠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오늘도 다른 날과 동일하게 자신이 사용하던 물맷돌을 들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과 싸우러 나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다윗이 물맷돌을 던졌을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가지고 그 물맷돌을 통해서 골리앗이 쓰러진 거잖아요. 아멘? 맞잖아요, 그게. 그런데 다윗이 물맷돌을 던졌는데 그 물맷돌이 골리앗한테 가지 않고 저기 멀리 다른 데로 갔는데 하나님이 저기 다른 데로 갔던 물맷돌을 잡아다가 커브를 돌려가지고 그것을 골리앗의 머리에 딱 맞췄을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다윗이 물맷돌을 아자 던졌는데 잘못해서 땅에 바닥 꽂았는데 땅에 떨어지는 것을 물맷돌을 하나님이 집어가지고 다시 쌓아 올려가지고 골리앗에게 꽂혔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 물맷돌과 함께한 것은 분명하지만 얼토당토 없이 저기 멀리 던진 물맷돌을 주워다가 하나님이 그냥 이렇게 돌려가지고 막 꽂힌 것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골리앗은 늘 던졌던 그 물맷돌을 동일하게 던졌고 그 정교하게 날아간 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골, 골리앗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수년 동안 양떼를 지키면서 그렇게 물맷돌을 던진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변함없이 칼과 단창이 아닌 늘 다윗이 사용했던 그 물맷돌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가지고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이 장면이 감동스러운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과 맞서 싸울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평소에 살아온 삶이 있었기 때문에 비로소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매우 특별한 기적을 바랬거나 혹은 다윗이 사울이 준 대단한 무기를 가지고 골리앗과 맞서 싸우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평소에 자기가 사용했던 물맷돌이 그에겐 가장 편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싸움터에 나갔을 때 하나님이 그 물맷돌과 함께 하시고 다윗과 함께 하셔서 너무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의 삶에는 특별한 기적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매우 평범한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았고 그런 삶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적적인 방법을 통해서 골리앗을 무찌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늘 그가 해왔던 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골리앗을 무찌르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삶 속에서 우리의 기적과 일상의 삶의 역학관계를 배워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 마술, 요술 이런 것처럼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나타나셔가지고 내 삶에 변화를 주고 내 삶의 문을 열어주시고 누군가 특별한 사람을 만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 우리는 그것을 은혜로 생각하고 기적으로 생각하고 우리는 그것을 자꾸 사모할 때가 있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저의 삶에는 기적이 없다는 거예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렇게 말하면 또 하나님이 섭섭하게 생각하실 텐데 기적이 없진 않았어요. 기적이 있기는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대단한 기적이 일어나진 않았어요. 로또를 맞았거나 뭐, 뭐 안타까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면 우리 어머니 늘 말씀하셨어요. 너네 아버지가 사는 땅은 다 아버지는 내 말을 들어야 했다. 이런 얘기를 늘 우리 어머니가 하셨어요. 우리 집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저의 삶에도 대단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어쩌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었고 그것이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되었을지 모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에게 나타난 기적이 무엇일까? 그것은 다윗의 이 일상의 평범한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 평범한 다윗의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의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평범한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는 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다윗의 삶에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칠 장 우리 삼십사, 삼십오 절에 이 다윗이 자신의 삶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다윗이 이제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양을 칠 때에 사자가 나타나고 곰이 나타나서 자신의 양떼를 물어가게 되면은 다윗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달려가서 내가 지켜야만 하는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사자하고도 싸우고 곰하고도 싸우면서 자기가 지켜야만 하는 양떼를 지켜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책임감인 거예요. 그가 얼마나 성실한 사람이었냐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사자가 나타나고 곰이 나타났을 때에도 다윗은 내게 맡겨진 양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이 삶, 일상, 평범한 삶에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자도 무찌르게 하시고 곰도 이겨내게 하시고 양도 지켜나가게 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용기가 다져지게 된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겁쟁이였던 다윗이 용감한 용사로 거듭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사자를 만나기도 하고 곰을 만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겁이 나기도 했지만 내게 맡겨진 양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 두려움과 맞서 싸운 거예요. 겁이 났지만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달려가다 보니까는 이 소년 다윗이 용감해지기 시작했고 담대해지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골리앗을 만나고서도 골리앗을 감당할 수 있는 담대한 사람으로 성장해 갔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것은 대단한 기적도 아닌 거예요. 어쩌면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것은 다윗의 일상의 삶에서 충분히 예견될 수 있었던, 감당할 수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다윗과도 같이 그 일상의 삶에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기적은 예견되는 일인 거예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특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때 매일매일 나타나는 하나님의 동행이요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삶에도 대단한 기적은 없었지만 매일매일의 삶이 기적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기적이고, 함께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게 기적이고, 이렇게 건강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것이 기적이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굴복하지 않고 그래 같이 우리 해보자, 교역자들과 같이 상의도 하고 기도도 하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마음도 나누고 같이 상의도 하고 같이 몸부림쳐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고, 그 평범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정을 만들어 가시고 일터를 만들어 가시고 교회를 세워 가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만들어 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윗과도 같이 진짜 용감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특별한 대단한 기적을 만나서 용감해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나의 삶을 드릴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 감당할 수 없었던 골리앗을 감당해내고, 내가 감당해낼 수 없었던 일들, 감당해낼 수 없었던 뭐 사업이 되었던 관계가 되었던 무엇이 되었던 간에 정말 감당해낼 수 있는 담대한, 용감한, 용맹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시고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셨을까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골리앗 앞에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했어요. 어찌할 줄을 몰랐지만 다윗이 그 가운데 나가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무찔렀어요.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에는요, 신앙의 자존심이 있었던 겁니다. 거룩한 자존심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는 상황 앞에서 나는 신앙의 자존심으로 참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용감했기 때문에 거룩한 분노를 가진 것이 아니라, 다윗이 용맹스러웠기 때문에 그의 삶의 능력이 나타난 것이 아니라, 다윗의 마음속에 있는 이 신앙의 자존심이 다윗을 용감하게 만들고 용맹스럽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이 신앙의 자존심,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내가 하나님의 딸인데, 우리 가정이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인데, 이 신앙의 자존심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용맹스러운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그 일상의 삶에서, 평범한 삶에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비로소 가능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에게 특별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매일매일 다윗이 자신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책임감 있게 최선을 다할 때에 다윗은 용맹스러운 사람으로 켜켜이 쌓여져 가고 만들어져가고 성장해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모습은 조금 부족해 보여도, 지금 우리의 모습은 용맹스럽지 못해도요, 여러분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하시고요, 맡겨진 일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은 우리도 언젠가 다윗처럼 그렇게 담대하고 용맹스러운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